세계적인 경제 위기를 초래한 코로나십구의 대유행은 대한민국 소비시장 패턴에 대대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충남 서천군 농가에도 빨간불이 켜지며 위기를 돌파하기 위한 강구책 마련에 나섰는데요. 서천농업기술센터가 바로 그 중심에 서며 포스트 코로나 시대로의 변환에 발맞춘 대응으로 온라인 농상품 마케팅에 총성을 울렸습니다. 유일한 기자가 전합니다.
서천군은 매년 십일월 십일일 농업인의 날을 맞아 서천 농상품 행사를 진행하며 농업인들을 위한 자리를 마련해 왔었는데요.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이천이십 년부터는 지역 특산품 축제를 포함해 오프라인 장터마저 취소됐습니다. 민족 대명절인 설날과 추석상 역시 간소하게 차려지며 우리 식탁 위에 올라가던 각 지역 특산품은 설자리를 잃었습니다. 이에 서천 농기센터는 우리 군의 우수한 농상품 판매를 위해 온라인 장터를 열며 타개책을 마련했습니다. 이 행사는 이번 달 이십오일부터 다음 달 십일일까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서천장터에서 진행됩니다.
저희가 이제는 포스트 코로나를 준비할 때가 됐어요. 그거에 대비해서 농업인들이 뭐 몇 년 전부터 농업기술센터에서 이런 계통의 교육을, 온라인 마케팅 교육을 꾸준히 해왔는데 그런 거를 직접 몸소 실천하는 어, 그런 어, 시장을 저희가 열어드린 거고,
작년 시월에 처음 진행된 이 행사는 제철 상품인 서천고구마가 수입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효자 종목으로 꼽혔는데요. 올해도 고구마를 중심으로 콩, 고추, 버섯 등 제철 농산물과 가공 농산품인 서천김, 모시차, 도라지청 등이 동시에 판매됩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참여업체가 스물다섯 곳이 넘고 삼십 품목 이상 판매되는데 내달 오일부터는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특별 할인도 적용됩니다. 현재 파워블로거를 주축으로 네이버와 카카오톡 등 대형 플랫폼을 활용한 홍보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농기센터는 올해를 기점으로 농가소득 향상과 더 나은 온라인 유통체계에 대한 자구책 마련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이거를 발판으로 해서 자기만의 온라인 유통 체계를 구축하게 해드리는 거, 그게 이제 저희 목표인데, 또 농업기술센터에서 내년에는 조금 더 심화된 과정을 운영을 해서 실질적으로 뭐 라이브 com, 아까 말씀드린 live commerce 같은 음, 그런 방법을 이용해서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지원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아직은 홍보가 미흡해 걸음마 단계지만 온라인으로의 유통체계 변화는 지역 농업인들을 위한 마중물이 될 전망입니다. SBN 뉴스 유일한입니다.